연속이라고 했어요. 그럼 0이 아닐 때 값인 함수값 0이 아닐 때는 이 함수값인데 그거를 한없이 0으로 가까이 가보면 0일 때의 함수값 1 이게 나와주면 좋겠죠. 그래서 얘는 밑에 원하는 게 x다 곱해주고 나는 원하는 게 ax다 곱해줘서 얘 1이고요. 얘도 1이고요. X는 약분되면서 남는 건 1분의 a만 남아요. 1분의 a가 1이 돼야 되니까 a는 1이 되겠어. 2번도요. 0이 아닐 때 함수값이 0이 아닐 때의 그 극한값이 0일 때의 함수값과 같아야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sin x 0이 아닐 때는 fx가 이건데, 자, 걔를 x가 0으로 가까이 갈 때의 극한값이 0일 때 함수값 a랑 같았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필요한 걸 곱해줘요. 얘도 x를 깔고 또 곱해주죠. 얘는 1이고 1 약분되니까 다 죽어서 1이 되죠. 따라서 a는 똑같이 또 1이 나오겠습니다.